일단은 오늘 졸업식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취업을 안 하고 다른 걸 한다고 했는데 어떤 걸 한다고 했죠?
네. 저는 이제 5월쯤에, 올해 5월쯤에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전에는 뭐 학교를 다른 데 다녔던 거예요? 아니면 일을,
이제 다른 전문 학교를 이제 다니고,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원래 대학교 다니다가요.
음.
원래 저는 이제 물리학과를 전공으로 하다가 그만두고 이제 요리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됐죠. 그래서
물리학과 지금 4년제 아니에요, 거기는?
네, 원래 4년제 다녔었어요.
그래요? 그럼 뭐 이거 그만둘 때 부모님들께서 좀 반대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부모님께서 반대를 하셨긴 했는데 이제 제가 너무 많이 힘들어하고 요리에 대한 이렇게 의지를 보이니까 부모님께서도 이제 찬성을 하시더라고요.
미래에 대해서는 좀 어떤 걸 좀 구상하고 있어요?
우선 계획은 이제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가서 거기서 이제 11개월 인턴 생활이 끝나고 거의 정착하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민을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은 대부분 해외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싶어서 해외에서 요리를 하고 싶어서 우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그렇게 했을 때 워킹 홀리데이를 가게 됐잖아요. 그럼 그쪽에서 일을 하는 게 그 요리 쪽으로 인턴 생활을 하는 거죠?
네. 예, 요리.
그러면은 거기를 들어가는 데 있어서 뭐 학교에서 좀 도움을 줬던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게 이제 어 이제 그 업체 사장님께서 직접 학교로 찾아오셨어요. 학교로 이렇게 교수님하고 그 아시는 분이라서 네.
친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 친분으로 이제 저희를 면접을 보시게 돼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면접이 잘 돼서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운이 좀 또 좋은 것도 있고 교수님 도움도 좀 받았고 했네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이제 떠나는 어떻게 보면 한국을 지금 떠나는 상황에서 또 후배들도 보기도 많이 좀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서 어려울 텐데 후배들한테 좀 조언이나 좀 해주고 싶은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이제 자기가 요리에 대해서 취미를 갖고 흥미를 갖고 적성을 갖고 이렇게 있으면 이제 그 힘든 길도 이렇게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잘 참고 잘 이겨내시길 기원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졸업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